안녕하십니까. MyungDoSul 수련원 대표원장 임종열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중요한 발표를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현존하는 남성 수련법 중에서 가장 강력한 수련법이 성기역도 수련법입니다. 남성의 페니스에 무게추를 달아서 그 무게추를 견뎌내는 훈련, 성역도라고 하는 분도 있고 기역도라고 하는 분도 있고 우리는 성기역도라고 부릅니다. 자, 어떻게 불리우든 방법은 유사합니다. 단지 그것을 진행해가는 과정, 그것이 조금씩 다르죠. 자, 어떤 훈련이 됐든 현재 이 훈련의 가치, 강력한 수련 효과는 입증이 되고 있는데 그거에 반대로 부작용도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연락도 자주 오고 부작용 때문에 마음 상해 하시는 분도 상당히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러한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이 수련에 가지고 있는 효과가 사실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 부작용을 이겨내고 하시려고 하는 분도 많습니다. 그러나 부작용이 있다고 해서 그 부작용을 겁을 내서 안 하고 못한다면 그건 아무 의미 없죠. 부작용에 대하여 자세히 알고 부작용을 해결하는 방법도 알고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도록 본인이 잘 알고 하시면 나머지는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성기역도 관련하여 많은 어떠한 수련 방법들이 지금 있는데요. 그런 방법들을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하고 또 우리 MyungDoSul 수련원에서 알려드리는 이러한 성기역도 수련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무료로 성기역도 사용법, 또 철사봉 사용법 두 가지를 포함해서 한꺼번에 교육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교육은 언제부터 하냐?
매주 토요일, 빨간 날 공휴일은 제외합니다. 연휴가 있거나 하면 따로 하겠다 안 하겠다는 공지를 할 것이고요. 자, 언제까지 할지는 모릅니다. 자, 일단 다음 주 10월 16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약 2시간, 12시까지 약 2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원은 어디서 하는가? 제가 사무실 하고 있는 이 자리 천안교육장에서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코로나 시대고 거리두기 단계가 지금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몇 명까지 모여야 할지 현재 상황에서는 최대 8명까지는 모일 수 있는데요. 한 5명 정도 선착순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선착순 예약은 이쪽에 있는 이 번호로 메시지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가능하신지 그 날짜하고 이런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소하고. 제가 이 강의를 계획한 것은 지금 현재 본인 스스로 개인 훈련들을 많이 하시는 거로 알고 있고, 또 그것 때문에 효과를 보신 분, 부작용에 시달리신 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용법, 또 수련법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좀 헷갈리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좋은 점, 자, 어떤 식으로 어떠한 이름으로 된 훈련을 하더라도 같이 한번 상의를 해서 서로의 방식의 좋은 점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좀 자제할 건 자제하고 좀 더 추가할 건 추가해서 더 좋은, 더 나은 그러한 수련법으로 자리가 매겨졌으면 좋겠습니다. 기왕 시작한 성기역도 수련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많으신 분들이 경험해 보고 싶어 하고 또 실제 그런 것을 해봄으로 해서 그 부분을 효과와 그런 것을 지금 이제 시작이 되었으니까 이제는 숨어서 하는 훈련이 아니라 조금 더 공개적으로 서로 할 수 있도록 집에서도 공개해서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홈 트레이닝이 역기를 들고 바벨을 들어 올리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기역도도 홈 트레이닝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서로 노력해 보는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고요. 시간이 충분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와서 직접 시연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으로 가져볼까 합니다. 이것을 왜 해야 하며 하게 되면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어떠한 방식으로 하면 더 좋은지, 부작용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이러한 여러 가지 제가 10년 이상의 그런 수련 기간을 가지면서 겪었던 이야기, 또 거기서 나오는 장단점 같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실 이 부분은 남녀가 다 할 수 있는 훈련이긴 한데 우리는 여성 장비가 없으므로 남성들 위주로 한번 교육을 해볼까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뒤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